안녕하세요. 산 따라 물 따라 여행을 즐기는 권샘입니다. 아리야발 사원은 차에서 내려 20-30분 정도 올라가야 합니다. 테를지 국립공원에 있는 열트산 중턱에 있기 때문이지요. 사찰 일주문에 해당하는 출입문을 지나갑니다. 사원으로 가는 길 주변은 전나무가 숲을 이루고 있네요. 나무와 바위투성이 산이 묘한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사천왕문에 매표소가 있고 입장료를 받고 있습니다. 입장료는 2000투그릭으로 800원 정도인데요. 주변 산세는 멋지지만 사원 분위기는 엉성하군요. 진입로 가장자리에는 수많은 입간판이 줄지어 있습니다. 영어와 몽골 전통 문자로 경전이 쓰여져 있답니다. 아리야발 사원은 새벽 사원이라고 불리는 티베트 불교 사원인데요. 러시아 군정 시절에 탄압을 받으며 훼손되었지요. 현재 모습은 1988년에 복원된 모습이라고 합니다. 거북 모양의 비석과 팔각정자가 나란히 있군요. 바위에는 자비로운 신 백발노인 좌상이 선각되어 있고요. 팔각정자 안에는 거대한 마니차가 있는데요. 마니차를 돌려 가리키는 번호로 운세를 가름한다고 합니다. 팔각정자 위쪽에는 부조로 새긴 불상이 있네요. 걸음을 계속하여 아리야발 사원 본당으로 갑니다. 입간판은 계속 이어지는데 모두 144개라고 합니다. 몽골의 주된 종교는 티베트 불교인 라마교인데요. 곳곳에 전통적인 샤머니즘과 융합된 형태를 보여줍니다. 몽골인의 삶과 문화에도 많은 영향을 주었겠지요.
본당으로 가려면 작은 출렁다리를 건너가야 하는데요. 나무 판자가 낡아서 금방이라도 무너질 것만 같습니다. 3명 이상 동시에 건너지 말라지만 무사히 건넜습니다. 아리야발 사원은 코끼리 머리 형상으로 만들어졌는데요. 몽골의 불교에서 코끼리를 귀한 존재로 여겨지지요. 마야 부인이 흰 코끼리 태몽을 꾸고 석가모니를 낳았기 때문이랍니다. 코끼리의 코에 해당한다는 108계단을 올라갑니다. 발걸음을 옮길 때마다 숨소리가 거칠어지는군요. 힘겹게 코끼리 머리에 해당하는 사원 본당까지 올랐습니다. 우리나라 해태를 닮은 석상이 본당을 지키고 있군요. 여기서도 마니차를 돌리며 소원을 빌고 있네요. 암벽에 옴마니 반메 훔이라는 육자진언이 새겨져 있군요. 아리발디 사원에서 시원하게 펼쳐진 조망을 바라봅니다. 본당 내부로 들어서니 생각외로 단청이 화려합니다. 천장과 벽에는 낙원과 지옥을 묘사한 다양한 불화가 가득하여 라마교 색채가 뚜렷합니다. 중앙에는 인류를 구원해주시는 관세음보살이 모셔져 있습니다. 사원 왼쪽으로 가면 벽돌로 지어진 작은 암자가 있고요. 본당 좌측 끝에는 불상과 경전을 모신 공간이 있습니다. 수행자들이 명상을 위해 머물던 장소라는 암자로 갑니다. 문수보살, 관세음보살, 금강보살이 그려져 있고요. 아래에는 티베트 불교의 구도자 밀라레파의 석상이 있네요. 명상 동굴에서 바라보는 아리야발 사원입니다. 사원을 빙 둘러있는 마니차는 모두 108개라고 합니다. 사원 탐방을 끝내고 이제 밖으로 나갑니다.
몽골 풍경이라고는 믿기 힘든 풍경이 펼쳐져 있군요. 몽골 문화를 가까이 체험해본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테를지 국립공원의 명물인 거북바위로 갑니다. 묘하게 생긴 커다란 바위가 우뚝 솟아있는데요. 다른 각도에서 바라보니 영락없는 거북이 형상입니다. 크기가 30m에 이르며 테를지의 명소인 거북바위이지요. 몽골에서도 거북이는 장수를 상징하는 동물로 여긴답니다. 거북바위 주변을 오르는 관광객도 보이는데요. 우리는 거북바위를 멀리서 바라보는 것이 전부입니다. 거북바위 주변 산세도 예사롭지는 않군요. 거북바위 앞쪽에 커다란 게르는 기념품 판매점입니다. 비교적 많은 관광객으로 붐비고 있군요. 기념품 가격이 다른 곳에 비해 저렴하다고 합니다. 특별히 사고 싶은 물건이 없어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다음은 몽골 여행에서 가장 기대되는 승마 체험인데요.
아니, 요금은 똑같이 냈는데 우리는 왜 안 돼요?
이럴 수가, 60세 이상은 승마 체험이 불가하다고 합니다. 사전에 아무런 통보도 없었지만 어쩔 수 없네요.
솔직히 우리 부모님에서 뭐가
말등에 올라 사진만 찍는 걸로 참아야 했습니다.
우리도 언제나 그 이렇게
아, 여기, 손.
가이드에 의하면 지난 7월에 안전사고가 있었다는데요.
<laughs>
대체 프로그램이나 요금 할인 없으면 여행사 횡포가 아닐까요?
사랑해.
승마 체험 다음 연이어 독수리 체험 시간입니다.
어떻게 하는 거 보여주려고.
독수리가 사냥하는 장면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고요. 긴 가죽 장갑을 끼고 독수리를 들어보는 정도이지요. 팔을 많이 흔들수록 날개를 많이 펼치는군요.
이로써 하루 일정이 모두 끝나고 귀가 시간입니다. 트레킹을 한 탓으로 약간 힘든 일정이었습니다.
그 8시 몇
권샘의 산 따라 물 따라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